여러분, 이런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집안에 두기만 해도 에너지가 떨어지고 재물운을 쫓아내는 물건들이 있다고 해요. 그럼 과연 이 물건들이 무엇일까요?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 집안의 기운을 맑게 하고 재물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 비법을 아시게 될 거예요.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깨진 거울이에요. 깨진 거울은 우리 집안의 복을 흩어버리는 아주 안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거울은 우리 집의 에너지를 반영하는 상징적인 물건인데요. 거울이 깨진다면 그것은 마치 우리 집안의 기운이 깨져나가는 것과 같아요. 거울은 단순히 외모를 비추는 도구가 아니라 집안 전체의 에너지를 모아주고 흐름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그래서 깨진 거울을 그대로 두면 그 깨진 틈을 통해 좋은 기운이 흩어져 나가고 그로 인해 재물운뿐만 아니라 건강운과 인연운까지도 나빠질 수 있어요. 깨진 거울은 당장 치우시고 새로운 거울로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또 거울을 교체하실 때 거울을 배치하는 위치도 굉장히 중요해요. 거울은 현관문을 마주보는 위치에 두면 안 된답니다. 현관은 재물이 들어오는 입구인데 거울이 그 재물을 밖으로 다시 반사해버리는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 현관에서 거울이 보이지 않도록 하는 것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로는 시든 식물이에요. 많은 분들이 집안에 화분을 두고 가꾸시잖아요. 그런데 이 식물들이 시들고 죽어버린다면 그 식물이 가진 생명력이 사라지면서 집안의 좋은 기운도 함께 죽어버리게 된답니다. 집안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생명력이 중요한데 시든 식물은 오히려 집안의 기운을 쇠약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시든 잎이나 죽은 화분은 빨리 치워주시고 가능하다면 집안에는 항상 생기 넘치는 식물을 유지하는 게 좋아요. 특히 재물운을 좋게 하는 식물로는 돈나무나 관엽식물 같은 게 아주 좋답니다. 돈나무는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고 집안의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해요. 관엽식물은 잎이 크고 넓기 때문에 집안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생기가 넘치는 식물이 집안에 있을 때 그 기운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돕는다고 해요. 그리고 물을 줄 때도 정성을 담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식물과 대화를 나누듯이 물을 줄 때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돌보시면 그 에너지가 집안 전체로 퍼져나갈 거예요. 세 번째로는 멈춰있는 시계입니다. 시계는 시간의 흐름을 상징하고 그 에너지를 집안에 전달하는 중요한 물건이에요. 시간이 멈춘다는 것은 우리 삶의 흐름이 멈춘다는 의미를 지니기도 하지요. 그래서 시계가 멈춰 있다면 이는 집안의 시간도 멈추고 기운의 흐름도 정체되어 버린다는 뜻이에요. 집안의 기운이 막혀버리면 재물운 역시 들어오지 못하게 되겠지요. 여러분, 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확인하는 도구가 아니에요. 그 안에는 시간이 흐르듯 집안의 에너지도 끊임없이 흐르게 해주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답니다.
시계가 멈추는 것은 우리 삶에서 중요한 기운이 정체된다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멈춘 시계가 있다면 당장 건전지를 교체하거나 필요 없다면 과감하게 치워주세요. 가능하다면 밝은 색상의 시계를 두시는 것도 좋아요. 흐르는 시간, 흐르는 기운이 집안에 필요합니다. 시계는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되 침실이나 부엌 같은 곳보다는 거실이나 복도와 같이 집안의 중심적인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불필요한 물건의 쌓임이에요. 예전부터 집이 어지러우면 운도 어지러워진다는 말이 있어요. 특히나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곳곳에 쌓여 있으면 집안의 기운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정체돼 버려요. 집안이 지저분하면 마음도 답답해지고 기운의 흐름도 막히게 되기 때문에 결국 재물운, 건강운, 인간관계 모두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특히 오래된 신문지나 잡지, 사용하지 않는 옷가지 같은 물건들은 쌓여 있을수록 나쁜 기운을 끌어들인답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새로운 기운, 특히 재물운이 들어오기 어렵답니다. 여러분, 물건 하나를 치우고 정리하는 것이 집안의 기운을 바꾸는 첫걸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일상에서 자주 정리하고 필요 없는 물건들은 과감하게 버리세요. 특히 현관과 거실은 집안의 중심 기운이 흐르는 곳이니 늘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현관이 깨끗하면 재물운이 들어오는 길목이 잘 트이게 되고 거실이 밝고 정돈되어 있으면 가족 전체의 기운이 좋아진답니다. 정리는 귀찮고 번거로울 수 있지만 그만큼 집안의 기운을 환하게 밝혀주고 새로운 운을 맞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로는 묶여있는 인형입니다. 인형, 특히 끈이나 줄로 묶여있는 인형들은 묘하게 기운을 억누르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아이들 장난감으로도 많이 사용되지만 이런 인형들이 집안에 오래도록 머물면 묶인 것처럼 우리 운도 얽히고 꼬일 수 있어요. 인형 자체가 생명력을 상징하는 물건이기도 하지만 묶여있는 형태로 있으면 자유로운 기운이 억압되고 그로 인해 우리 삶에도 답답한 일들이 생겨날 수 있답니다. 이러한 인형들은 자유롭게 풀어주거나 너무 오래된 인형이라면 정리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나 악몽을 꾸게 한다거나 자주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면 그 인형이 나쁜 기운을 흡수하고 있는 것일 수 있어요. 가능하면 그런 인형들은 집안에서 멀리 치우고 밝고 기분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물건들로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인형을 꼭 두고 싶다면 밝은 색상에 활기찬 느낌을 주는 인형을 두는 것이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집안의 미움과 갈등의 기운을 담은 물건이에요. 예를 들어 부부싸움이나 가족 간 다툼 중에 깨진 물건, 혹은 서로에게 상처 주었던 물건들이 있다면 이런 것들은 기운을 계속 부정적으로 유지시키기 때문에 집안에 두지 않는 게 좋아요. 그 물건을 볼 때마다 감정이 떠오르고 그 부정적인 에너지가 집안 전체에 퍼져나갈 수 있어요. 우리 집이란 곳은 우리의 쉼터이자 에너지를 충전하는 공간이잖아요.
그런 공간에 부정적인 감정을 담은 물건들이 있다면 결국 그 기운은 가족 모두에게 나쁜 영향을 주게 돼요. 예를 들어 깨진 그릇이나 다툼 중에 찢어진 사진 같은 물건들은 과감하게 치워버리고 그 자리를 새로운 추억을 담을 수 있는 물건들로 채워주세요. 가족 사진이나 함께 여행 갔을 때의 기념품 등 긍정적이고 행복한 에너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물건들을 집안 곳곳에 배치해두는 것이 좋답니다. 우리가 매일 머무는 공간은 가능한 한 따뜻하고 긍정적인 기운으로 가득 채워야 하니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이 물건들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집안에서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재물운을 가득 채우는 기회로 삼아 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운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해 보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비법과 운세를 전해드릴 수 있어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년월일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명리학을 기반한 사주를 통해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